안녕하세요, 여러분. KBS Drama1theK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지금 가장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바로 현역가왕3 7회, 안 된다. 그것은 빈예서의 잘못이 아니다. 라는 외침과 함께 관객들의 목소리는 점점 더 거세지고 있는데요. 빈예서와 이수연의 강렬한 솔로 무대, 그리고 빈예서를 지키기 위해 신동엽마저 마이크를 내려놓은 순간까지 과연 그날 무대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그리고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말아주세요. 충격 현역가왕3 7회 무대를 뒤흔든 그날의 진실. 방송이 시작되기 전 스튜디오의 공기는 평소와 달랐다. 관객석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긴장감이 감돌았고 무대 뒤 대기실에서는 출연자들의 숨소리마저 또렷하게 느껴질 만큼 조용했다. 그날의 중심에는 빈예서가 있었다. 이전 회차부터 이어진 평가와 시선은 그녀에게 유독 무겁게 쏠려 있었다. 누군가는 기대를 말했고 누군가는 의심을 드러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날 무대에서 벌어질 상황을 예상하지 못했다. 조명이 켜지고 빈예서가 무대 중앙에 섰을 때 관객의 표정은 한순간에 굳어졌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무대는 단순한 경연의 공간이 아니라 감정이 충돌하는 전장이 되었다. 노래가 이어질수록 분위기는 점점 날카로워졌다. 빈예서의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지만 객석 곳곳에서는 작은 술렁임이 번지기 시작했다. 심사 결과를 둘러싼 이전의 논란이 다시 떠오르며 보이지 않는 압박이 무대를 감싸고 있었다. 이수연의 솔로 무대가 이어지며 긴장은 더욱 고조되었다. 완전히 다른 색깔의 무대. 그러나 두 사람의 무대는 비교의 대상이 되어버렸다. 관객의 시선은 어느 한쪽으로 기울지 않고 오히려 더 큰 혼란 속으로 빠져들었다. 결정적인 순간은 그 이후에 찾아왔다. 관객석에서 터져나온 목소리 안 된다. 그것은 빈예서의 잘못이 아니다. 이 말은 단순한 외침이 아니었다. 순식간에 스튜디오 전체로 퍼져나갔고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이 격해졌다. 제작진조차 예상하지 못한 흐름이었다. 그때 신동엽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평소의 유쾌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진지한 표정으로 무대를 바라보던 그는 결국 손에 쥐고 있던 마이크를 내려놓았다. 그 행동은 말보다 강했다. 그는 말하지 않았지만 모두가 느낄 수 있었다. 누군가를 보호하기 위한 선택이라는 것을. 스튜디오는 한동안 침묵에 잠겼다. 출연자들의 표정, 관객의 숨죽인 시선, 카메라는 그 모든 순간을 놓치지 않고 담아냈다. 방송 이후 반응은 더욱 거세졌다. 온라인에서는 다양한 의견이 쏟아졌고 빈예서를 향한 동정과 지지는 빠르게 확산되었다. 공정성에 대한 질문, 경연의 의미에 대한 고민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다. 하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였다. 그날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 경연이 아니었다. 한 사람의 실력과 감정, 그리고 이를 바라보는 대중의 시선이 정면으로 충돌한 순간이었다. 현역가왕 3 7회는 그렇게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장면을 남겼다. 무대 위의 노래보다 무대 아래에서 터져나온 진심이 더 크게 울려 퍼진 밤이었다. 그리고 그 여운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 물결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다. 방송이 끝난 뒤에도 여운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다. 다음날 아침이 되어도 사람들은 여전히 그 장면을 이야기하고 있었다. 누군가는 다시 영상을 돌려보며 표정 하나 손짓 하나를 짚어냈고 누군가는 그날의 공기를 기억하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압박을 떠올렸다. 특히 빈예서가 무대 위에 서 있던 그 짧은 시간은 많은 이들에게 길고 무거운 장면으로 남았다. 그녀의 눈빛에는 흔들림보다 버팀이 있었다. 모든 시선이 자신에게 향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으면서도 노래를 멈추지 않았고 고개를 숙이지도 않았다. 그 모습은 누군가에게는 용기로 또 누군가에게는 안타까움으로 다가왔다. 제작진의 대응 역시 주목을 받았다. 예상치 못한 상황 속에서 방송은 계속 이어졌지만 편집되지 않은 현장의 긴장감은 고스란히 전달되었다. 그 선택은 또 다른 논란을 낳았고 프로그램의 방향성에 대한 질문으로 이어졌다. 이수연 역시 조용히 주목을 받았다. 그녀의 무대는 완성도 높은 실력으로 채워졌지만 비교의 중심에 서게 되며 부담을 안게 되었다. 누구의 잘못도 아닌 상황 속에서 두 사람 모두가 평가의 대상이 되어버린 것이다. 시간이 흐를수록 목소리는 더 커졌다. 관객의 외침은 하나의 상징이 되었고 신동엽의 행동은 침묵의 메시지로 해석되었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감정, 그것이 이번 회차를 특별하게 만든 이유였다. 현역가왕이라는 이름 아래 수많은 무대가 지나갔지만 이번 7회는 분명 달랐다. 노래보다 상황이 먼저 떠오르고 순위보다 사람의 마음이 먼저 언급되었다. 앞으로의 방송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날 이후 시청자들은 더 예민해졌고 출연자들의 무대 하나하나를 이전과는 다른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다는 점이다. 빈예서의 다음 무대는 단순한 경연이 아닌 하나의 대답이 될 것이다. 이수연 역시 자신만의 색으로 비교가 아닌 존재로 서야 하는 순간을 맞이하고 있다. 그리고 관객은 더 이상 조용한 방관자가 아니다. 그날 스튜디오를 가득 채웠던 목소리는 이제 화면 너머까지 닿고 있다. 현역가왕3 7회는 끝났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긴장과 질문은 남아있고 다음 무대를 향한 시선은 그 어느 때보다 날카롭게 집중되고 있다. 그날 이후 프로그램을 바라보는 공기는 확연히 달라졌다. 무대 위에서 울려 퍼지는 한 소절 한 소절이 이제는 단순한 노래로 들리지 않았다. 그 안에 담긴 상황과 맥락, 그리고 그날의 기억이 자연스럽게 겹쳐졌다. 리허설 현장에서도 변화는 감지되었다. 출연자들은 이전보다 말수가 줄었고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조심스러움이 묻어 있었다. 경쟁이라는 단어보다 버틴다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분위기였다. 빈예서는 여전히 조용했다. 인터뷰에서도 많은 말을 하지 않았고 그저 무대를 준비하고 있다는 짧은 말만 남겼다. 그러나 그 침묵은 오히려 더 큰 울림을 만들었다. 사람들은 그녀의 다음 선택을 기다리고 있었다. 카메라 밖에서도 이야기들은 이어졌다. 시청자 게시판과 온라인 공간에서는 공정함과 배려라는 단어가 반복해서 등장했다. 누구를 편들기보다는 그날의 장면이 왜 그렇게 흘러갔는지를 묻는 목소리가 많아졌다. 신동엽의 행동 역시 계속해서 회자되었다. 그가 마이크를 내려놓은 순간은 방송 역사 속 하나의 장면처럼 남았다. 진행자의 역할을 넘어 현장을 읽고 선택한 행동, 그 무게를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었다. 다음 녹화일이 다가오자 긴장은 다시 천천히 고개를 들었다. 이번에는 어떤 무대가 펼쳐질지 또 어떤 반응이 이어질지 모두가 조심스럽게 예측할 뿐이었다. 무대는 다시 밝아질 것이다. 조명은 켜지고 음악은 흐를 것이다. 그러나 이전과 같은 분위기를 기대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미 한번 흔들린 시선은 쉽게 돌아오지 않기 때문이다. 현역가왕3은 지금 하나의 갈림길에 서 있다. 노래로만 기억될 것인지 아니면 사람의 감정과 선택까지 함께 남을 것인지 그 방향은 앞으로의 무대에서 결정될 것이다. 확실한 것은 하나다. 그날의 외침과 침묵은 우연이 아니었다. 그것은 누적된 감정이 만들어낸 순간이었고 시청자와 무대가 처음으로 정면에서 마주한 장면이었다. 이제 다음 이야기가 시작된다. 더 조용할 수도 더 격해질 수도 있다. 하지만 누구도 눈을 돌릴 수는 없다. 현역가왕3 그 무대는 지금도 천천히 그러나 분명하게 다음 장면을 향해 움직이고 있다.